오늘 본문을 대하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사랑과 아픔과 그리고 슬픔을 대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사랑이란 여전히 어리지만 그러나 자신이 개척하여 세운 교회에 대한 사랑, 그 교우들 향한 사랑이 그것이요. 그런가 하면 아픔이란 그렇게도 권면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쳤건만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바라볼 때 그 마음에 아픔이 일어요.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는 아직 어린 교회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당파를 짓는 그 모습에 대하여, 그런가 하면은 여전히 걸러내지 않고 두려운 이 헬레니즘, 이 그리스의 문명이 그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 모습에 대하여 권면을 했어요. 그런가 하면은 그와 같은 문화 속에 이 음행하는 자들에 대하여 권면으로 주었습니다. 이 여전히 어린 교회의 모습에 대하여 열 가지로 권면하였으나 그들이 변하지 않으니 그 모습이 사도 바울에게는 아픔이요. 슬픔이라고 하는 것은 그처럼 사랑으로 권면하였으나 거꾸로 비난의 화살로 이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그 모습을 바라볼 때 그의 마음에 아픔이 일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사역자 또는 교역자, 주의 말씀으로 증거하는 자들이 경험하는 참으로 크게 치르는 홍역 치레와도 같은 것입니다. 이 관계의 문제는 결코 쉽지 아니해요. 사랑으로 전한다 하지만 그것이 늘 아름다운 모습으로 귀결짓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안 그러셨나요? 예수님에게도 사랑이 있으셨죠. 죄인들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하셨기 때문에 천국 복음으로 전하시고 천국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런가 하면은 마침내 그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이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자들 중에 거꾸로 아픔이 된 자들이 있었으니 종교 지도자들이 그랬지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아니했습니다. 천국 복음을 들으려 하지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대항하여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모의를 꾸몄어요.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픔이 일었겠느냐 그 말이에요. 슬픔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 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슬픔이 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베푸실 때 기적이 나타나고 그 죄인들이 빛 가운데 들어오게 되었고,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기적으로 행하시는 예수 손길을 통하여 기쁨이 임하였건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극악한 사형수들이 달리는 십자가에 달리려 할 때 그 마음의 슬픔이 일었죠. <clears throat> 그러므로 하나님, 저들은 자신들이 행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모습이 바로 사역자들이 겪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지만 그러나 아픔을 당하고 그런가 하면 슬픔을 경험하는 것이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사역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사랑받은 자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마음을 인도하셔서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부르신 분이 주님이시니 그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받은 자예요. 그런데 행여나 우리가 그처럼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권면하시고 사랑으로 조언하시는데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들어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면 그것이 주님의 아픔이 되는 것이요. 거꾸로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형식적인 가식적인 걸음으로 겉은 이 회칠한 모습이나 속에서는 썩는 냄새가 난다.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갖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주님의 마음의 슬픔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오늘도 배우는 영적 교훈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때 고린도 교회 교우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 거기에서 겨울을 유하고 그리고 또 다른 복음 전하는 곳으로 가겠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약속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오 절, 육 절, 칠 절에 이제 그 내용이 있고요. 그런데 교회 방문이 차일피일 뒤로 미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와 같은 바울의 모습에 대해서 바울을 아주 부정적으로 보는 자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이 모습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여전히 이 어린 고린도 교회 안에 만들어진 이 파벌 또는 당파, 게바파, 아볼로파, 바울파, 바울파가 아닌 자들이 이처럼 이와 같은 일로 인하여 오히려 바울을 책잡고 비난하고 원망하는 모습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인간관계란 언제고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복음으로 전하는 자 앞에는 여러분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아니하죠. 어찌하든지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있는데요. 관계를 통해서 그 아픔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이 바울의 반대파들은 이를 빌미 삼아서 뭐라고 말하는가? 십칠 절에 보니, 십이 절에 보니 육체의 지혜로 행하는 자다. 그런가 하면 십칠 절에는 하나님의 뜻을 경솔히 여기는 자다. 그런가 하면 거짓말하는 자다. 이렇게 사도 바울을 책잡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해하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 입장을 표명하는가? 십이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아멘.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내가 너에게 간다 하는 것이 그저 단순히 육체의 지혜로 한 것이 아니다. 경솔해서 이랬다 저랬다 말을 반복하려 하는 그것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나는 나의 양심을, 우리의 양심을 오히려 자랑스럽게 여기노라. 이와 같은 내용으로 자신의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 입장의 표명이 십칠 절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여기서 예예 하고 또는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이 표현은 어떠한 표현인가 하면 그저 이랬다 저랬다 줏대 없이 임의로 상황을 바꾸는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에 가는 일이 뒤로 미뤄지는 그 일은 임의로 가볍게 처신한 것이 아니다. 뭐 이와 같은 내용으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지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자신의 이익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모습을 육체의 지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러한 육체의 지혜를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단호히 거부하였다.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다 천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성령의 통제를 받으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그는 지금 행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고린도 교회의 어떠한 자들은 바울의 이와 같은 모습을 책잡아서 그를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네팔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한국 선교사 중에 한 선교사님, 남들이 가지 않는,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마을에 해발 삼천 미터 이상의 고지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동부산악지대에서 어린 시절부터 복음을 전하고자 학교를 세웠어요. 그리고 전도사역을 감당했는데 여섯 살 난 쌍둥이 남매와 돌진한 아들을 사모에게 맡기고 때로는 그 산 길이 멀고 차가 들어가지 못하니까 한 달씩 집을 비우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한 가운데 선교사역 삼 년 차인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초에 이 고산지대 겨울이면 엄청 춥습니다. 그런데 이 석유 난로를 피워 놓은 것이 화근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자게 되면 자기 전에 난로를 꺼야 되는데 끄지를 못해서 그만 여러분이 석유 난로에서 나오는 그 가스로 인해서 그의 쌍둥이 남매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있을 수가 있겠는가? 여러분, 그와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그날은 한국에서 단기 선교팀이 방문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이 부부가 카트만두로 오게 되었고 그 아이를 돌보는 자매가 미처 석유난로 꺼는 것을 잊어버렸어요. 그러므로 그와 같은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그 네팔 산촌 세운 교회 앞 양지 마른 곳에 이 남매를 묻고서 이 선교사 부부는 하염없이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이들에게 또 다른 시련이 다가왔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그 마을에 이 사고로 죽은 아이에 대하여 부모가 자녀를 살해하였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네팔 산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뭐 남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여러분, 무지하고 가난해서 이 딸을 자녀처럼 여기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그러니 남아 선호 사상으로 말미암아 이 힌두교의 잘못된 이 가르침인데요. 이 여자 아이들이 있으면 팔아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려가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인도로 팔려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많은 돈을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팔아서 그 돈을 가지고 연명하거나 또는 뭐 집을 수리하거나 이와 같은 모습이 있는데, 그런데 이 선교사 부부의 자녀가 고의적으로 그것은 살인한 것이다, 죽인 것이다, 이와 같은 소문으로 내었으니 여러분, 이 선교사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경찰서에 부름을 받고 조사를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가에서는 그들을 추방시켰어요. 잘못도 없는데 추방당하였습니다. 오해와 오해로 인한 누명이 이런 뼈아픈 결과를 가져왔는데, 여러분, 여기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들이 와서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웠는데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기독교의 복음으로 전하게 되니 그게 싫었던 거예요. 어쩌든지 이들을 쫓아내야 되는데 그 남매가 죽게 되니 이처럼 말도 안 되는 소문으로 퍼뜨리고 퍼뜨려서 결국 마침내 그들을 추방시키는 일에 나름 그들은 성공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선교사는 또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었겠습니까? 그들은 방글라데시아로 사역지를 옮겨서 그곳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목회자 훈련하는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네팔에 방문했을 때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역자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역지를 정하고 또는 교회에 부임하여 사역을 감당할 때 때때로 오해를, 오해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일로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임할 때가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의문이 일어요. 왜 사도 바울은 곧바로 고린도 교회로 약속한 대로 가지 아니하고 그렇게 차일피일 미루었는가? 아무리 다른 지역의 복음 전도 사역이 급하고 또한 중요한 일이라 할지라도 고린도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왜 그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였는가? 뭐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 오해를 풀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고자 하는데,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복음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내가 가지 않는 것은 어떠한 이유라고 그랬어요? 너희를 아끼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씀이겠어요? 사도 바울은 먼저 써보낸 고린도 전서에서 그들의 잘못된 모습을 하나하나 지적을 하면서 그들이 성숙한 믿음으로 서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들은 그렇게 쉽게 변화되지 아니했어요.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해 그 마음의 아픔이 일었습니다. 분파와 파벌을 그치기를 바랬지요. 도시의 우상을 섬기지 않기를 바랬고 그들이 행하는 음행도 멈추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진 자와 못 가진 사이에 가질 수 있는 이 경제적인 갭을 통하여 못 가진 자들이 차별을 당하는 그와 같은 모습은 성령으로 하나 되는 모습이 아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으로 그들을 권면하였으나 그러나 그들은 변화되지 아니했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징계가 시작이 되죠. 심하면 출교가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서 쫓겨난 자들이 있을 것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는 더 어려움 속에 빠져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서 속히 변화되어라. 어서 속히 성숙되어라. 그와 같은 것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이 사도 바울의 아프고 슬픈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므로 온전한 교회의 모습으로 서라. 그러기를 바라며 나는 지금도 참고 기다리고 있다. 이와 같은 입장으로 자신의 견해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바울이 고린도에 다시 갈 때는 아무런 꾸지람이나 또는 책망이 없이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바라는 그 심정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었어요. 바울에게 있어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진실로 사랑하고 아꼈기 때문에 그때를 바라보며 기다리며 인내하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신 것입니다. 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역자고 교역자라면 오늘 이 사도 바울과 같이 그리고 예수님과 같이 참고 인내하며 사랑을 지속하는 그 모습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도들이라면 사역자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하겠지요. 그러므로 행여나 오해하지 말고 그리고 슬픔이나 아픔을 주지 않도록 기도하는 모습이어야 하겠습니다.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교회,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바라시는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그리고 우리 산돌중앙교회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가 되는 교회, 그러므로 변화되고 성숙되어져가는 교회, 그러므로 이 지구상의 교회는 천국의 모형을 이루어 작은 천국을 이루어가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시기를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